이거 정말 저희가 이제 갖고 있는 투피스, 여름 투피스 중에서 아마 제일 가볍지 않을까요? 두께감이나 이런 무게감 같은 게 이제 같은 두께감이라도 무게감이 조금씩 다를 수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요거는 저희가 갖고 있는 여름 정장 판매하는 것 중에서 거의 원단이 가볍거나 그리고 원단 두께감이 거의 상인 것 같아요. 네, 정말 가볍거든요. 자켓이 아무래도 노카라 라인이다 보니까 여름에는 사실 카라가 있는 게 조금 답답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노카라 라인이라서 목선은 조금 더 길어 보이고 그리고 격식 있는 느낌이고, 네, 그래서 요거는 단체복이나 유니폼으로도 되게 문의 많이 하세요. 네, 아무래도 여름에는 간절기 옷은 좀 많이 덥잖아요. 그래서 그때 많이 이용하시는데 제가 입은 거는 이제 핑크예요. 근데 약간 피치 컬러예요. 피치 컬러. 약간 피치 핑크? 네, 요런. 원단 진짜 가벼워요. 네, 입은 것 같지가 않아요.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은 여름에도 정장 꼭 필요하시거든요.
그쵸.
필수템이거든요.
예.
근데 이제 여름에 정장 입기 좀 부담스럽고, 좀 맞아요.
더위 많이 타셔서.
되게 힘들어 하시는데 요 상품 제가 이제 소라색 입었습니다. 눈에 보시기에도 조금, 예, 시원해 보이시라고 이렇게 소라색 입었는데,
네. 근데 소라색 되게 잘 어울린다. 예, 예. 소라색이 은은한 소라색. 그러니까 하늘색인데 은은한 하늘색.
맞아요, 맞아요. 네.
되게 부담 없는 그런 컬러고 얼굴은 화색 돌아 보이고. 그쵸? 요거는 되게 시원해 보이고 쾌적해 보이고.
네네. 그래서 팔은 조금 이렇게 올려서 입으셔도 됩니다. 저희가 정장 맛집이잖아요, 고객님.
그쵸.
고객님들이 인정하시는.
저희가 투피스 정장 투피스 맞지?
네, 근데 고객님들이 이제 여름에 정장 많이 찾으시지만 반팔보다는 사실은 이렇게 팔이, 네, 많이들 더워도 긴팔이나 7부를 많이 찾으세요.
7부를 더 많이 찾으세요. 예. 그러니까요.
네.
네.
왜냐하면은 이제 아무래도 정장 입으신 분들은 내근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내근하시는데 이제 에어컨을 좀 많이 틀어놓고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반팔 좀 춥다고 많이 그러세요.
네네. 네, 그러기도 하고 아무래도 그쵸, 더 격식 있어 보이고.
예. 또 격식 있는 자리에 팔이 이렇게 나오고 하면은 좀 격식이 좀 없어 보이니까 일부러 또 긴팔 찾으시고 하기 때문에 이거는 딱 좋은 것 같아요.
네. 네네.
너무 길면 10분까지 길면 좀 더울 수 있는데 한 7부 정도 돼서 이렇게 올려서 입으시는 거 한 7부에서 8부 정도.
네. 또, 예, 소매 기장에 따라서 소매, 그러니까 팔 기장에 따라서 이게 조금 올렸다가 내렸다가 이렇게 입을 수 있으니까, 네, 그렇게 조절해서 입으시면 되고요.
네, 이거는 카브라 이렇게 들어갔거든요.
저는 여기 앞에 후크가 이렇게 안쪽에서 이렇게 후크 여밈이 있거든요. 정말 깔끔한 것 같아요. 앞에 라인. 스커트도 H 라인인데다가 기장도 되게 딱 적당하거든요.
기본이에요. 네.
예, 그래서 너무 길지도 않고 너무 짧지도 않고, 예, 딱 미디 기장이에요. 그래서 어느 신장이나 다 잘 입으실 수 있고, 저는 컬러가 다양한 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 어떤 컬러냐면은 블랙, 화이트, 레드, 그 다음에 소라 핑크, 블루.
네. 소라 핑크. 네, 블루.
블루가 요런 블루예요. 요런 블루.
존재감 완전 뿜뿜인데요?
완전 존재감 뿜뿜. 와, 진짜 너무 시원해 보인다. 예, 예.
그러네요. 보기만 해도 너무 시원해 보이지 않나요?
그러니까요. 근데 이거는 이제 소라하고 블루 이렇게 같이 입어도 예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블루는 좋은데 이렇게 세트로 입기에는 너무 부담스러워 하시면은 이렇게 입어도 괜찮거든요.
네네. 아니면 블랙 스커트에다 입으셔도 괜찮고,
이렇게 입어도 되고, 네, 블랙이랑 입으셔도 되고, 소재가 와, 너무 가벼워요. 너무 가벼워. 네.
구김도 별로 없는.
구김도 별로 없고 안감은 빠졌어요. 네, 근데 네.
자켓 안감입니다. 자켓 안감은, 스커트 안감은 있어요.
네, 근데 이게 보시면 바이어스 처리 되게 잘 돼 있거든요. 꼼꼼하게. 요거 디자인 자체가 저희가 사실은 이미 검증된 제품인데 소재를 조금 더 얇게 가볍게 그리고 이제 7부 소매로 해서 제가 이제 뺀 거거든요.
얇게. 네, 한여름까지 입으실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소재로 가볍게 만들었어요.
네. 네네네. 네. 사이즈도 이제 small M large. 그래서 5, 6, 6, 7, 7까지 나와요.
자켓 보시면 이 안에 바이어스 처리를 다 깨끗하게 해놔서 안감이 빠졌지만 고급스러운 느낌 그대로 살렸고요.
네네. 그러니까 너무 작업을 너무 잘 해놨어.
네.
네.
또 뒤에도 이제 보시면 뒤에도 이렇게 절개 페플럼이 있어서 옆모습, 뒷모습 좀 보여드릴까요? 네, 여성스러운 물씬 나게 여성스러운 물씬 생겼어요.
네, 네. 이렇게 이중으로 이렇게 페플럼이 들어갔어요. 옆선에. 그래서 약간 이제 골반이 좀 없으시거나 좀 밋밋하신 분들 입으시면은 여성스럽고.
네, 너무 깔끔해요. 이거는 유행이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사실은 정장도 유행을 많이 타는데 요런 상품 솔직히 몇 년 동안 계속 입으셔도 촌스럽지 않고 유행에 민감한 그런 옷이 아니기 때문에 너무 잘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상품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맞아요.
네, 이런 것도 깔별로 구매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할인 행사 할 때. 그렇죠?
그럼요. 네네.
네, 그 기회니까.